안녕하십니까. 태권도 이세 이윤우입니다. 저는 십 년차 관장입니다. 그리고 네 명의 자녀를 둔 아빠입니다. 그리고 지금은 열네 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고 제주도에서 제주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. 저는 선출이 아닙니다. 그리고 명문대를 졸업하지도 않았습니다. 이 년 십 개월 동안 사범생활을 하고 서울 어떤 지역에 도장을 오픈하였습니다. 백이십 명 정도 제가 도장을 일억을 좀 넘게 주고 인수했지만 현실은 육십 명이었습니다. 인수인계 하는 방법도 모르고 그리고 물어볼 데도 없어서 인수인계 기간 중 제가 자신감 하나로 인수인계 중간에 포기하고 그냥 전에 있던 관장님한테 여기서 이제 그만 인수인계도 되겠다 라고 하고 바로 제가 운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인수인계 기간은 삼 일이었어요. 근데 원래 백이십 명을 인수했는데 뭐 삼 일 안에 육십 명이 나가서 육십 명이 된 건지 아니면은 육십 명이었는데 백이십 명 뻥튀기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육십 명으로 열심히 해서 인수하고 한 팔 개월 만에 이백 명이나 인원을 했습니다. 이백 명이나 인원을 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 운영하는 도중에 마음이 잘 맞는 신대표를 만나서 같이 동업으로 도장을 계속 늘려가면서 실패하고 성공하고 반복하면서 지금 이 상황에 왔습니다. 열네 개의 지점을 관리하고 있고 제주도 라이프를 살고 있고 있는 저는 그렇게 특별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, 뭐 많은 인원수를 할 수 있는 자리에 오픈하는 거. 하지만 그런 많은 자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자리죠. 좋은 자리는 누구에게나 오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많이 모여있는 거를 인수하는 게 있죠. 하지만 그것 또한 많은 비용이 들고 그거를 또 유지할 수 있는 경험이 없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할까요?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먼저 Q값과 R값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자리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또 주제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지역 특색을 또 알아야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왜를 알아야 됩니다. 이 모든 게 합쳐진다면 그때 돼서 성공할 수 있는 도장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우리는 분석하고 데이터를 모으고 공부해야, 공부를 해야 합니다. 매일 세 시간씩 자리 분석, 주제 파악, 공부 등을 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어떻게 할지 모른다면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수익이 잘 나고 있는 관장님들은 구독 자체를 안 눌러서, 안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왜냐하면 후배들한테 좀 양보해 주시고 또 아직 수익을 내지 못하는 관장님들한테 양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. 이상 태권도잇의 이윤우였습니다.